안녕하세요. 오늘은 속초의 자랑 속초 8경 중에 하나로 속초 시민이 자랑하고 속초를 찾는 관광객들의 관광 코스 중 하나인 속초 영랑호와 도보 20분 거리에 위치한 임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속초 시내와는 조금 벗어난 곳으로 조용하고 아늑하고 해가 잘 드는 동네라서 단독주택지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장사동이라는 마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장사동 마을을 병품처럼 안고 있는 임야입니다. 그럼 매물의 개요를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화면 왼쪽에 보이는 땅은 약 5,400평이고 화면 오른쪽으로 보이는 땅은 약 11,600평입니다. 마을 뒤쪽을 통해서 부지를 직접 올라가 볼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길은 마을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그럼 다시 카메라를 돌려서 반대쪽을 비춰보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올라가는 길은, 이 길은 신평리와 오남리 쪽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지금 저는 부지 반대편을 비추고 있습니다. 부지를 마주하고 신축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 장사동은 속초 시내와 인접한 지역이면서 산이 가까이 위치하다 보니 요즘 들어 새로 단독주택들을 많이 지었습니다. 자, 이제 부지로 직접 올라가 볼게요. 경사가 별로 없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길은 고성 산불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할 때에 급하게 만든 길이라고 합니다. 나무들은 대부분 잡목, 소나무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정상입니다. 지금 집들이 군데군데 모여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가 장사동 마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나지막한 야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발 비용도 절감이 되지 않을까 판단해 봅니다. 부지 앞쪽에서 부지를 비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매물은 나지막한 임야로 경사는 완만하게 보입니다. 영랑호 방면으로 빨리 좀 가볼게요.
지금 보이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을 바로 접하고 있는 땅인데요. 이렇게 개발을 해서 집을 짓고 있는데 땅값만 평당 250만원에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거기에 비해 오늘의 매물은 평당 60만원이니 엄청 저렴한 금액이죠. 이 부지 바로 옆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신축주택이 지어지고 있는 모습이네요. 와, 지체만한 자연석 바위예요. 바위에 자연으로 자란 소나무 한 그루. 정말 멋진데요. 영랑호 가까운 쪽에서 오늘의 매물을 비춰볼 텐데요. 부지 바로 옆에 이런 멋진 풀장을 갖추고 있는 주택이 있네요. 다시 아까 그 큰 바위가 있는 쪽으로 반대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이 산이, 옆에 보이는 산이 바로 부지입니다. 오늘의 매물입니다. 아까 보셨던 그 바위 옆에서 보셨던 그 새로 짓고 있던 주택들 끝이 보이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주택들은 이미 벌써 주인들이 다 정해졌다고 하네요. 아까 보셨던 그 큰 바위가 있던 부지죠. 자, 이제 카메라를 영랑호 쪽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저쪽에 멀리 보이는 곳이 오늘의 매물 맞은편에 분양을 하고 있는 주택단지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매물 뒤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의 매물 사이로 도로가 나도록 결정이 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연결될 도로를 한번 그려볼게요. 도로로 나갈 부분은 이미 벌써 보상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도로가 닦여서 이미 연결되어 있는 도로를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이 도로를 따라 나가면은 7번 국도변과 연결이 되는 도로입니다.
빨리 한번 달려볼게요. 자, 7번 국도에 도착했네요. 자, 이제 다시 반대쪽으로 부지 쪽을 다시 한번 아까 나갔던 쪽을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중간을 가로지르는 도로는 7번 국도와 연결되어 있고 이미 도로로 나가는 부지에 대한 보상은 받은 상태라고 하네요. 이 도로가 관통이 되면 미시령 도로와도 이어지게 됩니다. 나지막한 산이라 현재 상태를 유지하면서 계단처럼 주택을 짓거나 이용을 해도 무난할 것 같아요. 오늘의 매물에서 영랑호까지는 도보로 20분, 차로 약 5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영랑호를 산책로로 삼아 운동을 하며 건강도 챙기고 아름다운 자연과도 가까이 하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한 아주 멋진 장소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한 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투자처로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공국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